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훌륭하다 미주대입니다. 오늘 미증시는 크게 올랐어요. 나스닥은 삼 점 팔 퍼센트, 에스앤피는 이 퍼센트 이상 올랐었어요. 오늘 대선 일정이 마무리되는 분위기라서 불확실성이 해소될 것이라는 이야기 나왔고요. 미국 동부 시간으로 어제 저녁만 해도 트럼프가 이긴 것처럼 흘러나오고 있었잖아요. 하지만 우편 개표가 열리면서 바이든이 앞서기 시작했고요. 바이든이 앞서는 지역이 많아요. 미시간에서도 바이든이 이겼죠. 이렇게 되면서 바이든의 승리로 마무리되는 게 아닌가 하는 모습이에요. 트럼프는 불공정했다. 일부 지역에서 개표 중지를 하려고 하고 펜실베니아, 미시간에서 개표 중단해야 한다는 소송을 건다 선언했어요. 위스콘신에서도 재검표를 요구한다 했고요. 그리고 법적 대응 시작하겠다 이야기 나왔어요. 이천십육 년 트럼프가 되면 증시가 폭락할 거라고 했잖아요. 대선 종료되고 증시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 비슷한 반응 같아요. 특히 오늘 나스닥이 많이 올랐어요. 기술주는 올라가고 신재생 에너지는 빠지고, 바이든이 이기면 증세 때문에 기술주는 하락하고 그린에너지는 상승할 거라고 했는데 상원 쪽에서 공화당이 차지할 수 있어서 쉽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제재를 할 수 있다. 제어를 할 수 있다. 그런 뜻이죠. 바이든이 유력한 가운데 증세나 규제로 인해 문제가 생길 거다는 말 계속 나오고 있고요. 지금 증시는 바이든이 대통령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트럼프의 소송이 앞으로 어떻게 증시에 영향을 끼칠지 주목하는 것 같아요. 만약 이게 대법원까지 갈 경우 대법원 구조가 보수적이 많아서 받아들여지면 또 증시가 어떻게 흔들릴지 모르고요. 그래서 투표가 마무리되는 건 중요하지 않다. 트럼프가 어떻게 나올지 주목하는 것 같아요. 한편에서는 대선 일정이 종료되는 게 우선 중요하다. 내년 봄까지 에스앤피가 십 퍼센트 더 오를 것이다 주장도 있고요. 소송이 길어지면 부양책이 늦어질 수 있어서 부정적일 수도 있다 말도 있었어요. 긍정적인 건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가 연말 전에 부양책을 통과시켜야 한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백신 관련 이야기로는 아스트라제네카 연말 이전에 시험 결과를 내놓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 나왔고요. 크리스마스 전이냐라는 건에는 답을 줄 수 없다라고 했어요. 아직은 확실한 건 없는 것처럼 보여요. 오늘 지표는 별로였고요. 이 육십오만 명 예상이었는데요. 삼십육만 오천 명 기록했어요. 오늘 빅스 지표는 많이 내렸죠. 상원은 공화당이 될 거다. 대통령은 바이든이 될 것이다 라고 가는 분위기인 듯도 하고요. 대통령이 바이든이 되고 예상과 다르게 상원이 민주당이 되면 대기업에 대한 증세와 규제가 강화되는 게 확실시되는 면도 있기에 증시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코로나 확산이 줄고 수치가 잘 나와야 되겠죠. 부양책까지 나온다면 증시에는 아주 좋은 영향을 줄 거라서 이 부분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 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부입니다. 첫 번째로 스파이입니다. 오늘 장 시작 삼백사십 불 팔십육 전, 오늘 고점은 삼백사십칠 불 구십사 전, 아래 저점 삼백삼십구 불 오십구 전, 저희가 생각했던 지점 삼백삼십구 불 십이 전이었는데요. 거기를 뛰어넘었으면 했던 지점이었는데 오늘 장 시작을 삼백사십 불 팔십육 전에 하고 아래 삼백삼십구 불 오십구 전 내려온 후에 다시 상승 시작하였습니다. 봤던 지점까지 내려온 거죠. 위에 제가 뛰어넘었으면 하는 선 삼백사십구 불이었는데요. 일 불 부족하게 올라간 후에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장 마감은 삼백사십삼 불 오십사 전인데요. 주가는 삼백사십사 불 사십구 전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삼백사십사 불 구십 전 정도 저희가 보는 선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선에 와 있는데요. 내일 장 시작을 삼백사십사 불 구십 전 위에서 오픈해서 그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다음 발산 삼백사십구 불 위를 넘어줄 거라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빠지더라도 삼백사십이 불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위쪽은 계속 지켜봐야 하는 손은 삼백사십구 불 위로 완벽하게 올라서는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빅스입니다. 빅스는 저희가 한 번 더 지켜봤으면 하는 선이 이십삼 불 오십 전, 오늘 장이 이십삼 불 오십 전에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다들 외우시죠? 이십삼 불 오십 전. 그래서 장 시작을 이십삼 불 오십 전에 하고 밑에 저점 이십이 불 이십 전까지 한 상태고 마감은 이십이 불 삼십오 전에 했습니다. 내일은 장 시작을 이십이 불 육십 전 위로 올라가지 않고 장 시작을 아래서 하고 이 밑으로 이십일 불 칠십팔 전이 완벽하게 깨지는지 그 아래 주가 흐름을 하는지 계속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내려가서 제가 주시하라고 한 선에 부딪히고 다시 상승한다고 하면은 발산이 시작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아래 지점 이십일 불 칠십오 전까지 내려와 준다면 아주 좋은 주가 흐름 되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오백오 불 이십 전 여기 올라서면은 분명히 발산할 수 있다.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성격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올라서야 되는 지점, 제가 만들어놨던 지점이 오백오십삼 불 십팔 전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오백오십삼 불 십 전에 도달하고 지금 그 아래 약간 내려온 상태에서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오백오십일 불 칠십칠 전. 지금 주가 흐름은 오백오십삼 불 사십구 전에 주가가 형성되어 있고요. 내일은 오백오십삼 불 이십 전 위에서 장이 시작되고 위쪽으로 정확히는 오백오십팔 불 이상으로 해서 장이 마감됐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내일 오백오십삼 불 십팔 전 아래에서 오백오십이 불이나 오백오십일 불이나 쯤에서 장이 시작한다고 하면은 다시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유는 헤드앤숄더를 하고 있고요. 여기가 숄더의 끄트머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선을 넘어주지 못한다면은 약간의 하락이든 지금으로서는요 긴 하락이든 하락 추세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내일 주시해야 되는 거는 오백오십삼 불 이십 전 위에서 장이 시작되는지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하로 내려오지 않고요. 장이 오백삼십칠 불 밑으로까지 내려오는지 멘탈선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오늘 장을 이백십육 불 십 전까지 저희가 봤던 거였는 위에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백십육 불 삼십구 전. 지금 주가 흐름은 이백십칠 불을 하고 있고요. 내일 장이 이백십칠 불 위에서 시작해서 이백십칠 불을 지켜주는지, 아랫부분 같은 경우는 이백십육 불까지는 내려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백십육 불 위에서 장이 시작되고 위쪽으로 발산을 하고 이백십칠 불에서 장을 시작을 하고 지켜준다면 위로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 부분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입니다. 지금 주가 흐름은 사백이십이 불 사십사 전에 형성되어 있고요. 여기서 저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부분 사백이십오 불, 사백이십육 불 위로 확실히 올라서 줘야 되는데 올라섰다가 그 위에 사백삼십오 벽을 맞고 내려온 상태입니다. 내일은 장 시작은 사백이십칠 불 위에서 했으면 좋겠고요. 그 아래에서 한다면 사백칠 불 구간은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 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사백칠 불이 무너질 상황이면 저 밑에 삼백구십 불까지 다시 내려갈 수 있으니 사백칠 불짜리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지금 잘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그렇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사백칠 불짜리 계속 지켜주고 계속 지금 내일이라도 상승해준다면 훨씬 좋겠지만 아직은 횡보해도 그렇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올라갔는데 내려와서 고점을 올리지 못하고 계속 고점을 낮춘다면 하락할 확률은 위쪽으로 해서 횡보를 하고 이렇게 해서 발산하면은 제일 좋은 주가 흐름 되겠습니다. 사백삼십오 불 위로 올라서주면 굉장히 좋은 주가 흐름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갭상승을 크게 하고 시작을 한 상태였어요. 아쉽지만 테슬라는 다시 하락을 했고요. 그래도 우선 차트적으로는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증시가 정말 나쁜 것 같진 않습니다. 우선 대선이 남아있기 때문에 대선 끝까지 같이 지켜보고요. 또 그거에 맞게 대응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부자 되세요. 안녕.